뭐 꼭 좋은 의미의 말은 아니지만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산업군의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어서 일부에서는 대한민국을 삼성공화국이라고 지칭할 정도로 우리나라에서 삼성의 영향력은 절대적입니다. 이와 유사한 개념으로 네이버와 카카오를 벗어나서는 한국에서 아이티 서비스를 이용하기가 불가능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네이버와 카카오의 영향력 또한 막대한데요. 그중에서 카카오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군에서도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자랑하고 있죠. 그 기업은 바로 우리가 알만한 배우, 우리가 알만한 드라마, 음악 등 모든 분야의 수많은 계열사를 거느리고 있는 초대형 엔터테인먼트 기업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입니다. 배우 이병헌, 공유, 수지, 전도연, 서현진, 정유미, 최우식, 박서준, 현빈 등 기라성 같은 배우들과 월드스타들의 소속사들, 그리고 수많은 드라마, 영화 제작사들을 계열사로 가지고 있는 것은 물론 아이유와 같은 케이팝 스타와 최대 음원 플랫폼 기업인 멜론까지 그야말로 연예계를 총망라한 기업이 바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인데요. 심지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진정한 잠재력이라 할 수 있는 웹툰과 관련한 콘텐츠들을 기반으로 한 스토리 엔터테인먼트 분야까지 생각하면 정말 엄청난 규모입니다. 그런데 이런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세계 최대 규모 펀드들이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로이터 통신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유수의 국부 펀드로부터 한화로 약 일조 이천억 원의 초대형 투자를 유치했으며, 이러한 움직임은 한국 콘텐츠의 성장 잠재력에 대한 투자자들의 낙관적인 전망에 따르는 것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버라이어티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싱가포르 펀드가 한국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했다면서 이는 한국 콘텐츠 붐을 뒷받침하는 산업 인프라가 또 다른 재정적 지원을 받은 것이라 평가했는데요. 글로벌 티비, 음악, 영화에서 우세함을 보이고 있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또 한 번 막대한 자본 투입을 준비하고 있으며 케이팝과 웹툰, 온라인 스토리텔링 등을 아우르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투자에 사우디 국부펀드인 피아이에프와 싱가포르 투자청 지아이씨가 참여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아라비안 비즈니스 뉴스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카카오에 투자한 것에 대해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의 이런 움직임은 석유 수출 의존도를 낮추려는 왕국 측의 노력이며, 사우디아라비아는 게임 및 엔터테인먼트 업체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한국의 엔씨소프트와 넥슨 등과 같은 게임 회사에 대한 투자에 이어 이번엔 뉴욕 상장을 노리고 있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에도 투자했다는 것인데요. 중동 매체 미들이스트 아이 역시 사우디아라비아의 카카오 투자를 소개하면서 사우디가 한국의 케이팝과 애니메이션에 열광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사우디의 국부펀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큰 베팅을 하였는데 웹소설과 웹툰, 음악 스트리밍, 케이팝, 티비 드라마 사업을 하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영화 기생충과 킹덤의 제작사도 인수를 논의 중에 있다는 점에 주목했는데요. 그런데 이런 사우디아라비아와 싱가포르와 같은 초대형 펀드들이 한국 엔터 기업에 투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알려주는 보고서가 있었습니다. 세계 최대의 펀드들답게 다각도의 분석이 있었겠지만 미국 버라이어티가 최근 보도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 미디어 소비 지배에 대한 보고서만 봐도 그 이유는 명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아시아 십 개국 프리미엄 비디오 사용자들의 콘텐츠 소비 패턴에 대한 전문 조사기관 미디어 파트너스 아시아의 보고서가 바로 그것이었는데요. 아시아 지역에서는 아시아 콘텐츠가 시청률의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 이는 스트리밍 플랫폼들이 신규 가입자 유치와 기존 구독자 유지를 하는 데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해당 보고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십이월 중순까지 한국, 일본, 싱가포르, 대만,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호주, 태국, 베트남 등의 약 사만 명의 비디오 사용자로부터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월간 도달률 기준 상위 카테고리에는 한국 드라마와 로맨스가 있었으며 그 다음이 일본 애니메이션, 미국 에스에프 판타지, 한국 범죄 스릴러, 그 뒤를 이어 미국 범죄 스릴러, 미국 코미디가 있었다는 것인데요. 구체적으로 한국 드라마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에 측정된 전체 시청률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으며 넷플릭스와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프라임에서 한국 드라마는 모두 상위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어 일본 콘텐츠들의 경우는 일본 내에서의 수요가 컸고 동시에 동남아시아와 대만 전체의 약 십에서 십오 퍼센트 수준이었다는 것인데요. 아시아태평양 시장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는 스트리밍 업체들에게 있어 한국 드라마와 콘텐츠는 이렇게 압도적인 영향력을 보이고 있기에 사우디와 싱가포르의 결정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스트리밍 업체들의 치열한 경쟁은 곧 한국 콘텐츠에 대한 수요 및 가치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공식이 성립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국 드라마의 절반 수준이긴 하지만 아직도 막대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일본의 콘텐츠, 특히 일본의 애니메이션 분야에 있어서도 이제 일본이 식은땀을 흘릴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과거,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은 경험해보지 못한 과거에는 해외에서 동아시아의 대중문화라고 하면 오로지 일본 영화와 일본 애니메이션이었던 시대에서 대한민국의 콘텐츠가 추격하여 초격차를 벌린 것처럼 이제 일본이 애니메이션 시장을 지배하던 좋은 시대 역시도 끝나가고 있으며 그 시대의 종말도 역시나 우리의 손에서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세계적 권위의 경제 전문 매체 이코노미스트에는 정말 흥미로운 기사가 최근 등장한 바 있는데요. 일본 만화의 시대는 가고 한국 웹툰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기사는 현재 일본 만화는 한국 웹툰에 가려지고 있다면서 지난해 만화 시장은 이 점 삼 퍼센트 감소한 십구억 달러를 기록한 반면 글로벌 웹툰 시장의 규모는 삼십칠억 달러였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이 시장은 오백육십억 달러에 달할 전망인데 이 시장에서의 한국의 지배력으로 일본의 만화는 가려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태원 클라쓰, 솔로 레벨링 등 한국 웹툰이 일본에서도 인기를 끌었지만 대부분의 일본 만화 출판사들은 여전히 망가를 고집했고 이런 일본의 만화 산업 모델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변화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일본 만화는 그 형식도 거의 신성불가침 수준이라는 기사는 이런 일본 만화를 볼 수 있는 사람들은 일본인들과 한국인 그리고 전 세계 소수의 괴짜들 뿐인 반면 웹툰은 더 쉽고 직관적으로 읽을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일본 만화 전통주의자들이 세계 만화 시장을 한국의 혁신가들에게 양도하는 이런 상황을 보다 광범위한 문제로 보면 너무 많은 일본 기업들이 부진과 내수 시장의 유혹에 빠져 있을 때 오징어 게임과 비티에스와 같은 한국의 문화 수출은 웹툰과 같은 혁신과 스마트한 마케팅의 조합으로 전 세계를 강타했으며 한국의 성공을 모방하려는 일본의 쿨재팬 전략은 실패했고 막대한 손실로 곧 폐기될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만화와 웹툰의 극명한 차이만으로 이야기해도 현재 한국과 일본의 만화 시장 중에 어디에 투자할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이미 정해진 상황이죠. 미래전망적으로 한국에 투자하는 것이 세계적 투자자들의 당연한 선택인 것입니다. 그리고 굳이 일본 때문이 아니더라도 한국이 애니메이션 시장을 잡아야 하는 이유는 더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일본이 세계를 지배하는 애니메이션 시장에도 일대 파장이 시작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영화 전문 매체 슬래시 필름은 일본의 독점적 애니메이션 제작 시대가 끝나도 여전히 애니메이션인가 라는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제 일본이 애니메이션을 독점하던 시대의 종말이 시작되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럼에도 애니메이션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인기가 높아졌다는 기사는 넷플릭스의 애니메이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코헤이 오바라가 이천이십 년 시청자의 절반 이상이 애니메이션을 시청한 바 있다고 한 부분을 전하며 현재 글로벌 스트리밍 업체들 간의 치열한 라이센스 경쟁이 붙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애니메이션이라는 장르에서도 한국은 역시나 한국만의 혁신적인 방법으로 대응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그 대표적 예시로 K 애니메이션의 대부라 불리는 스튜디오 미르의 유재명 대표의 사례에 기사는 주목했습니다. 기사는 아바타 아앙의 전설로 미국 애니 어워즈에서 감독상을 수상한 바 있는 유재명이 스튜디오 미르를 설립했고 이들의 작품의 질과 폭은 스튜디오 미르를 국제적인 스튜디오로 만들었으며 이제 넷플릭스, 디즈니, 드림웍스, 워너브라더스 등과 같은 파트너들로부터 구애를 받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실제로 넷플릭스는 작년에 스튜디오 미르가 제작한 인기 웹툰 기반 외모 지상주의 애니메이션을 공개했고 이 작품은 동남아시아와 남미의 넷플릭스에서 애니메이션 탑텐 차트에 입성한 바 있었죠. 이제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 일본이 제작하는 것이라는 구시대적 발상은 끝나가고 있음에 대해 기사는 지금까지는 미국의 스트리밍 업체들과 일본 애니메이션 사업 사이에는 분명한 단절이 있어 왔지만 이제는 사실이 아니며 애니메이션은 글로벌 매체가 되었고 넷플릭스와 같은 기업들이 직접 애니메이션을 제작하고 있으며 이천이십 년 일본 애니메이션 협회에 따르면 세계 애니메이션 시장이 사상 처음으로 일본을 넘어선 상황이라는 것인데요. 웹툰이라는 세계 최고 스토리 엔터테인먼트의 기반을 한국이 잡고 있고 케이팝이 그랬고 오징어 게임이 그랬던 것처럼 글로벌 플랫폼의 혁신적 변화에 최적화되어 가장 빠르게 변화된 시장에 발맞추고 있는 것이 바로 한국인 것입니다. 넷플릭스는 드래곤 에이지 앱솔루션을 제작한 한국의 제작사 레드독 컬처 하우스와도 더 많은 애니메이션 시리즈를 만들기 위해 새로운 제작 계약으로 현재 관계를 확장 중에 있다는 카툰 브루의 기사가 있었는데요. 점점 더 많은 한국의 애니메이션 기업들이 일본이 절대적으로 장악하고 있던 이 시장마저도 노리고 있는 것이죠.
일본의 애니메이션은 그야말로 철옹성과 같은 넘을 수 없는 벽이라 느껴지던 시절이 있었지만 동아시아 대중음악의 지배자, 동아시아 영화와 콘텐츠의 지배자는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일본이었고, 그 당시에는 설마 한국이 일본을 제치고 이런 독보적 지배력을 발휘할 것이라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일본의 애니메이션이라고 해서 한국의 물결을 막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할 수 없는 것인데요. 규모면에서 드라마나 음악 시장에게 결코 밀리지 않는 이 어마어마한 애니메이션 시장에서도 케이엔이의 물결이 시작되려면 또다시 일본이라는 지배자를 넘어서야 합니다. 하지만 앞서 나간 일본을 따라잡는데 필요한 것은 오직 시간일 뿐, 기술의 혁신에서도 실력에서도 한국의 애니메이션 스튜디오들은 절대 일본에 밀리지 않는 상황이죠. 일본이 가지고 있는 강력한 라이센스들 역시 한국의 웹툰이라고 하는 전세계적 트렌드를 이끄는 무기가 있기에 이제 한국이라고 하면 일본의 아성을 무너뜨린 애니메이션 강국이라고 불릴 그날도 멀지 않았다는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